마스크 벗어야 되네.
게스트 지나간 사람들 치러보고 해야 되는데.
아니, 그건 상관없어요. 일단 지금 권양숙 구속하라. 전국적 운동 전개 롤모델 방송을 하겠습니다. 지금 권양숙 구속, 지금 이 준비물이 이런 식으로 전국으로 확산을 해야 됩니다. 반드시 권양숙 구속될 때까지 이 운동은 전국적으로 계속됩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한 분이 할 수도 있고 한 분 하는 모습을 지금 자, 좀 내리고 마스크. 이제 우리 그 태극기 운동은 고함도 질러보고 태극기도 들어보고 했지만 앞으로 태극기를 들지 않고 고함도 치지 않고 무언의 이 권양숙 구속 운동을 전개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한 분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분, 두 분이 이런 식으로 하고, 이 운동은 지하철역 뭐 어디든 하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우리 세 분이, 예, 이쪽으로 쓰세요. 가운데 여성분 가운데 하시고, 이렇게 세 분 이렇게 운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운동을 하시면서 그 찌라시를 일반 국민들한테 알려야 됩니다. 지금 이제 세 분이 이런 식으로 지하철역하고 사람이 많은 곳에서. 그 다음에 그 프랑카드 펴보세요.
이거 펴요?
예, 펴서 저 드리세요. 일단은 이렇게 들지 않으면 내리시면 돼요. 내리시면 다 보이기 때문에.
여기 끝에
펴서 세 분이서 잡아보세요.
이게 바람이 너무 날린다.
바람이 세네요. 일단 뭐 우리 다 보고 계실 거예요. 이것을. 바람이 불어서 잘 안 보이.
이렇게 시는데 발로 내려오네.
이런 식으로 1인 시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3인이든 2인이든 지하철역, 사람이 많은 곳에 등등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포스터 찍는 거예요, 지금?
이런 식으로 전국적으로 권양숙 구속을 전국적으로 운동을 할 겁니다. 반드시 구속될 때까지 우리는 계속 됩니다. 그리고 전국적으로 하시면서 봉하마을에 많은 분들이 동참할 수 있도록 1차적으로 이 운동을 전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옷이라든지 모든 것은 저한테 주문을 하시면 택배로 지금 한 분에 지금 아마 가격이 15,000원인 걸로 알고 있어요. 한 분 세트로. 요거는 지금 6,000원인가, 지금 권양숙 구속하는 이 프랑카드는 6,000원. 요렇게 했으니까 주문을 주시면 택배로 15,000원에 1인당 15,000원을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뭐 이 정도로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 이 운동을 전국적으로 운동을 전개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뭐 산책하다가도 이렇게 있고 많은 분들이 알리고 권양숙 반드시 구속돼야 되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박근혜 대통령은 1원도 먹지 않았는데 구속이 되어 있는데 70억을 먹은 사람은 반드시 구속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구속. 그래서 이 운동을 전개합니다. 이 권양숙 구속은 그 노무현 씨가 부엉이 바위에서 뛰어내리면서 이것이 중단이 된 겁니다. 무죄로 한 것이 아니라 그분이 돌아가시면서 중단이 된 거거든요. 어차피 이제 모든 증거는 다 나와 있기 때문에 구속만 하면 돼요. 구속. 우리는 뭐 다른 이야기를 없는 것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구속을 시키라는 이야기야. 죄가 있으면 구속시키게 된다는 이야기. 그래서 지금 현재 그 봉하마을에서 70억을 가지고 빌딩을 사서 임대료를 받고 있습니다. 권양숙 씨가. 아니 1원도 먹지 않은 사람은 여기에 구속이 되어서 이래 있는데 돈을 70억을 먹었으면 반드시 구속시키게 되고 70억 640만 불은 국고에 환수를 해야 됩니다. 이 운동을 전국적으로 오늘부로 전개를 합니다. 우리 보수 우파 애국자분들은 오늘부로 이 운동을 전국적으로 전개를 해야 됩니다. 구속될 때까지 한시적입니다. 구속될 때까지 이 운동을 하고 구속이 되면 이 운동은 일단 다른 이슈로 넘어갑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모델을 하시니라고. 예, 방송을 일단 종료하겠습니다.
반드시 구속하라.
아, 그래. 한 말씀 인터뷰 하실래요?
한 말씀 하십시오.
예, 돈 안 먹은 대통령님은 구속시켜서 매일 고문을 하고 돈을 정작 먹은 권양숙이는 아방궁에서 호의호식하고 있는데 이건 말이 안 되는 소리입니다. 당장 구속해야 됩니다.
맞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법이 있고 정의가 살아있다면 반드시 구속을 시켜야 됩니다. 우리 아름다운 여성분 또 인터뷰 한 말씀을,
아, 네. 640만 불을 먹고 재판 중에 제가 생각할 때는 그거 돈 안 뺏기려고 자살했다고 생각합니다. 그건 분명한 사실이고요. 이거는 재판을 계속 하든가 돈을 몰수를 하든가 당연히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분합니다.
또 우리 선생님,
예, 법은 만인의 법인데 어떤 분은 법을 특혜를 받고 어떤 분은 법을 모질게 이렇게 우리 대통령 같은 분은 법 아무것도 한 푼도 드시지 않은 건데 구속돼 가지고 지금 세월이 며칠 지나갔습니까? 매일 법원에 갔다 구치소 갔다 이렇게 수갑을 차고 뭐 도망을 갈 수 있습니까? 어디에 피할 수가 있습니까? 그런데도 계속 몸에 상처를 입으면서 그렇게 눈물을 흘리시고 우리 모든 우리 국민들이 밤잠을 못 자고 이렇게 울고 정말 전부 병이 나가지고 우울증에 걸리는 그런 상태로 이렇게 구속되어 있고 재판하고, 이게 판사들이 이렇게 하면 됩니까? 법원에서 이렇게 하면 됩니까? 이게 대한민국의 법이지 어떻게 그 일반 몇몇 사람의 법으로만 그래 할 수 있습니까? 그래서 권양숙 씨도, 권양숙 이 양반 많은 돈을 먹고 그렇게 호의호식하고 따뜻하게 잠자고 시원하게 잠자고 그렇게 아무것도 안 하고 그 사람은 인간이고 그러면 우리 대통령 인간이 아닙니까? 그건 잘못된 거니까 이거는 확실하게 자기 노무현이가 언덕에 떨어져 죽었다 그래도 그 법은 법을 지켜야죠. 그거 죽었다 그래도 법을 중단한다는 거는 그거는 형평성에 맞지도 않고 대한민국 법이 제대로 지켜져야죠. 그건 안 됩니다. 우리는 끝까지 우리가 진짜 우리는 목숨을 걸고 이거 할 겁니다. 권양숙이가 구속되어서 법대로 처벌이 당할 때까지 우리는 할 것이고, 박 대통령 빨리 어떻게 제자리로 나오시기를 우리는 끝까지 할 겁니다. 이상입니다. 예.
예, 이게는 그 철회를 하시고 우리 우리 애국자분이 저를 방송을 해주세요. 저를 이거 가지고 방송도 이제 앞으로 이렇게 입고 촬영을 그냥 저 얼굴을 하면 되잖아요.
어떻게 하는데? 어떻게 하냐? 아.
저는 허준 선생 TV입니다. 우리 애국 방송을 하시는 분들도 이 옷을 입고 방송을 해야 됩니다. 앞으로. 우리는 소리가 안 들릴걸요? 가까이. 우리 애국 방송을 하시는 분들은 이 옷을 반드시 입고 방송을 해야 됩니다. 이 권양숙 구속 집회를 할 때는. 그리고 우리는 이제 이때까지 그 태극기를 들고 소리를 크게 질렀지만 누구도 들어주는 사람이 대한민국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태극기를 들지 않고 무언의 이 권양숙 구속 운동을 전국적으로 전개할 것입니다. 우리 전국에 계시는 애국자님 그리고 보수우파님들은 함께 동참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것을 반드시 하지 않으면 우리 보수는 다 죽습니다. 권양숙을 구속시키지 않으면 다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함께 하셔서 반드시 이것이 권양숙이가 구속되기를 될 때까지 우리는 뭐 1년이든 2년이든 뭐 하여튼 우리는 전개해야 된다고 봅니다. 많은 동참을 바랍니다. 그리고 이 옷하고 이 세트가 15,000원인데 주문하실 분은 010-8082-1255로 전화를 주시면 이것을 만드신 분한테 내가 전화해서 주소하고 아르주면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이상 오늘 롤모델 방송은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지금 검찰청 앞에서 하고 있습니다. 방송을 일단 종료하겠습니다. 일단 수도 없이 이게
뭐?
저기 나와야 돼.
글이 나오나 안 나오나 봐요.
아, 나는 저기 안 되잖아.
일단은
카톡이 안 되잖아.
아, 그거 아니.
반응이 어떻는지 보겠습니다.
네. 네.
이 얼굴이 나오네요.
바로.
벌써.
자, 이 댓글이 맞습니다.
막 뜬다.
지금 뭐 쭉 이렇게 뜬다고요.
지금 개수 안 나옵니까? 막 나오네.
계속 막 나오지.
뭐
전국으로 나오니까. 이건 세계적으로 나오니까. 전 세계에 나오니까.
난리 났어요. 막.
제목이 뭡니까 이거 지금?
이거 권양숙 구속하라 전국적 운동 전개 롤모델 방송.
아, 그러면 유튜브죠.
예.
이게 지금
이야, 바로 나오네
그럼요.
이게 지금 나가는 겁니까 지금?
댓글이.
지금 방송이 되고 있습니다.
하고 댓글 나온 거잖아요 이거.
지금 댓글 나오는 거잖아.
이게 벌써.
계속 그럼.
이 방송을 밴드 카톡에 다 날라 주시기 바랍니다. 어디든 페이스북 뭐 트위터로 다 우리 애국자분들이 퍼날라 주시기 바랍니다.
벌써 반응이 확 나오네. 몇십 개 벌써 떴네.
위력이 대단하다니까.
이 댓글이에요. 뭐 봉하마을 떠들썩하겠군.
떠들썩하겠고 그래.
적극 찬성.
음.
권양숙 즉각 구속하라.
권양숙이 오진주 찔찔 사겠구나.
아니 방에서 댓글만 보는 사람들이 있어. 아니 이것만 보는 사람들이 있어. 나도 하루 종일 이거 유튜브만 보니까.
본방송 안 봐야지.
아, 근데
나도 본방송을 안 보니까.
이게 유튜브 중에서도 허준 방송이 제일 인기가 좋아 요새.
어. 어,
허준 TV가 인기가 이거야.
우리 저기 우파에서 지금 우리 우파에서 우파 방송이 한 10개쯤 되는 것 같더라고.
그럼 까치하고는 틀리죠.
아침은 좀 다르지.
예.
아침은 뭐
그 지금 이미 보세요. 박세현님은 그 구속되면
만불.
만불.
640번, 아니 그게 640번인데 그것을 가지고 수감번호가 640번으로 지금 이미 지금 떠가 있어요.
네. 대단하다.
권양숙이 번호가 640번이야.
어,
640만 불이니까 수감번호도 640번.
수감번호 640번으로 주라.
아,
어,
금방 154명.
154명?
거기도 나와요 지금?
아, 유튜브 보면 나오겠지.
그러면 유튜브 나오잖아.
유튜브도.
성함이 어떻게 되신다고요?
일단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
문재호. 문재호.
자, 이 이렇게 되는 거야?
네.
제호.
네.
몸에 상처를 입으면서 그렇게 눈물을 흘리시고 우리 모든 우리 국민들이 밤잠을 못 자고 이렇게 울고 정말 전부 병이 나가지고 우울증에 걸리는 그런 상태로 이렇게 구속되어 있고 재판하고, 이게 판사들이 이렇게 하면 됩니까? 법원에서 이렇게 하면 됩니까? 이게 대한민국의 법이지 어떻게 그 일반 몇몇 사람의 법으로만 그래 할 수 있습니까? 그래서 권양숙 씨도, 권양숙 이 양반 많은 돈을 먹고 그렇게 호의호식하고 따뜻하게 잠자고 시원하게 잠자고 그렇게 아무것도 안 하고 그 사람은 인간이고 그러면 우리 대통령 인간이 아닙니까? 그건 잘못된 거니까 이거는 확실하게 자기 노무현이가 언덕에 떨어져 죽었다 그래도 그 법은 법을 지켜야죠. 그거 죽었다 그래도 법을 중단한다는 거는 그거는 형평성에 맞지도 않고 대한민국 법이 제대로 지켜져야죠. 그건 안 됩니다. 우리는 끝까지 우리가 진짜 우리는 목숨을 걸고 이거 할 겁니다. 권양숙이가 구속되어서 법대로 처벌이 당할 때까지 우리는 할 것이고, 박 대통령 빨리 어떻게 제자리로 나오시기를 우리는 끝까지 할 겁니다. 이상입니다. 예.
예, 이게는 그 철회를 하시고 우리 애국자분이 저를 방송을 해주세요. 저를 이거 가지고 방송도 이제 앞으로 이렇게 입고 촬영을 그냥 저 얼굴을 하면 되잖아요.
어떻게 하는데? 어떻게 하냐?
저는 허준 선생 TV입니다. 우리 애국 방송을 하시는 분들도 이 옷을 입고 방송을 해야 됩니다. 앞으로. 우리는 소리가 안 들릴걸요? 가까이. 우리 애국 방송을 하시는 분들은 이 옷을 반드시 입고 방송을 해야 됩니다. 이 권양숙 구속 집회를 할 때는. 그리고 우리는 이제 이때까지 그 태극기를 들고 소리를 크게 질렀지만 누구도 들어 마을에서 70억을 가지고 빌딩을 사서 임대료를 받고 있습니다. 권양숙 씨가. 아니, 1원도 먹지 않은 사람은 여기에 구속이 되어서 이래 있는데 돈을 70억을 먹었으면 반드시 구속시키게 되고 70억, 640만 불은 국고에 환수를 해야 됩니다. 이 운동을 전국적으로 오늘부로 전개를 합니다. 우리 보수 우파 애국자분들은 오늘부로 이 운동을 전국적으로 전개를 해야 됩니다. 구속될 때까지, 한시적입니다. 구속될 때까지 이 운동을 하고 구속이 되면 이 운동은 일단 다른 이슈로 넘어갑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모델을 하시니라고. 예, 방송을 일단 종료하겠습니다.
반드시 구속하라!
아, 그래. 한 말씀 인터뷰 하실래요? 한 말씀 하십시오.
예, 돈 안 먹은 대통령님은 구속시켜서 매일 고문을 하고 돈을 정작 먹은 권양숙이는 아방궁에서 호의호식하고 있는데 이건 말이 안 되는 소리입니다. 당장 구속해야 됩니다.
맞습니다. 아, 우리 대한민국이 법이 있고 정의가 살아있다면 반드시 구속을 시켜야 됩니다. 우리 아름다운 여성분 또 인터뷰 한 말씀을,
네. 640만 불을 먹고 재판 중에 제가 생각할 때는 그거 돈 안 뺏기려고 자살했다고 생각합니다. 그건 분명한 사실이고요. 이거는 재판을 계속 하든가 돈을 몰수를 하든가 당연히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분합니다.
또 우리 선생님.
예, 법은 만인의 법인데 어떤 분은 법을 특혜를 받고 어떤 분은 법을 모질게, 이렇게 우리 대통령 같은 분은 법 아무것도 한 푼도 드시지 않은 건데 구속돼 가지고 이 지금 세월이 며칠 지나갔습니까? 매일 법원에 갔다, 구치소 갔다 이렇게 수갑을 차고 뭐 도망을 갈 수 있습니까? 어디에 피할 수가 있습니까? 그런데도 계속
바람이 세네요. 일단 뭐 우리 다 보고 계실 거예요. 이것을. 바람이 불어서 잘 안 보이.
정말 저렇게 시원한데 발로 내려오는데.
이런 식으로 1인 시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3인이든 2인이든 지하철역, 사람이 많은 곳에 등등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포스터 찍는 거예요, 지금.
이런 식으로 전국적으로 권양숙 구속을 전국적으로 운동을 할 겁니다. 반드시 구속될 때까지 우리는 계속 됩니다. 그리고 전국적으로 하시면서 봉하마을에 많은 분들이 동참할 수 있도록 1차적으로 이 운동을 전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옷이라든지 모든 것은 저한테 주문을 하시면 택배로 지금 한 분에 지금 아마 가격이 15,000원인 걸로 알고 있어요. 한 분 세트로. 요거는 지금 6,000원인가, 지금 권양숙 구속하는 이 프랑카드는 6,000원. 요렇게 했으니까 주문을 주시면 택배로 15,000원에 1인당 15,000원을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뭐 이 정도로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 이 운동을 전국적으로 운동을 전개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뭐 산책하다가도 이렇게 있고 많은 분들이 알리고 권양숙 반드시 구속돼야 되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박근혜 대통령은 1원도 먹지 않았는데 구속이 되어 있는데 70억을 먹은 사람은 반드시 구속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구속. 그래서 이 운동을 전개합니다. 이 권양숙 구속은 그 노무현 씨가 부엉이 바위에서 뛰어내리면서 이것이 중단이 된 겁니다. 무죄로 한 것이 아니라 그분이 돌아가시면서 중단이 된 거거든요. 어차피 이제 모든 증거는 다 나와 있기 때문에 구속만 하면 돼요. 구속. 우리는 뭐 다른 이야기를 없는 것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구속을 시키라는 이야기야. 죄가 있으면 구속시키게 된다는 이야기. 그래서 지금 현재 그 봉하마는 사람이 대한민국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태극기를 들지 않고 무언의 이 권양숙 구속 운동을 전국적으로 전개할 것입니다. 우리 전국에 계시는 애국자님 그리고 보수우파님들은 함께 동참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것을 반드시 하지 않으면 우리 보수는 다 죽습니다. 권양숙을 구속시키지 않으면 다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함께 하셔서 반드시 이것이 권양숙이가 구속되기를 될 때까지 우리는 뭐 1년이든 2년이든 뭐 하여튼 우리는 전개해야 된다고 봅니다. 많은 동참을 바랍니다. 그리고 이 옷하고 이 세트가 15,000원인데 주문하실 분은 010-8082-1255로 전화를 주시면 이것을 만드신 분한테 내가 전화해서 주소하고 아드레스 주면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이상 오늘 롤모델 방송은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지금 검찰청 앞에서 하고 있습니다. 방송을 일단 종료하겠습니다. 일단 수도 없이 이게
뭐.
이제 저기 나와야 돼.
글이 나오나 안 나오나 봐요.
아, 나는 저기 안 되잖아.
일단은 반응이 어떻는지 보겠습니다.
카톡이 안 되잖아. 네. 네.
이 얼굴이 나오네요.
바로.
벌써.
자, 이 댓글이 맞습니다.
막 뜬다.
지금 뭐 쭉 이렇게 뜬다고요.
지금 개수 안 나옵니까? 막 나오네.
개수 막 나오지.
뭐
전국으로 나오니까. 이건 세계적으로 나오니까. 전 세계에 나오니까.
난리 났어요. 막.
제목이 뭡니까, 이거 지금?
이거 권양숙 구속하라 전국적 운동 전개 롤모델 방송.
아, 그러면, 유튜브죠?
예.
이게 지금
이야, 바로 나오네,
그럼요.
나가는 겁니까 지금?
지금 방송이 되고 있습니다.
바로 댓글 나온 거잖아, 이거.
지금 댓글 나오는 거잖아.
이게 벌써.
예, 그럼.
이 방송을 밴드, 카톡 마스크 벗어야 되네.
게스트 지나간 사람들 치러보고 해야 되는데.
아니 그건 상관없어요. 일단 지금 권양숙 구속하라 전국적 운동 전개 롤모델 방송을 하겠습니다. 지금 권양숙 구속, 지금 이 준비물이 이런 식으로 전국으로 확산을 해야 됩니다. 반드시 권양숙 구속될 때까지 이 운동은 전국적으로 계속됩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한 분이 할 수도 있고 한 분 하는 모습을 지금 자, 좀 내리고 마스크. 이제 우리 그 태극기 운동은 고함도 질러보고 태극기도 들어보고 했지만 앞으로 태극기를 들지 않고 고함도 치지 않고 무언의 이 권양숙 구속 운동을 전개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한 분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분, 두 분이 이런 식으로 하고, 이 운동은 지하철역 뭐 어디든 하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우리 세 분이, 예, 이쪽으로 쓰세요.
내가요?
가운데 여성분 가운데 하시고, 이렇게 세 분 이렇게 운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운동을 하시면서 그 찌라시를 일반 국민들한테 알려야 됩니다. 지금 이제 세 분이 이런 식으로 지하철역하고 사람이 많은 곳에서. 그 다음에 그 프랑카드 펴보세요.
이거 해요?
예. 펴서 저 드리세요. 일단은 이렇게 들지 않으면 내리시면 돼요. 내리시면 다 보이기 때문에.
여기 끝에.
펴서 세 분이서 잡아보세요.